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아, 쌤투 타일러의 로우 타일러입니다.
네, 이제 드디어 5개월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다시 본업으로 돌아온 웹툰.
아, 네. 웹툰 전문가, 웹툰 리뷰 전문가 쌤씨 모셨습니다.
웹툰 뭐, 네. <laughs>
<laughs> 5개월 만에 모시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웹툰 잘 보셨어요? <laughs> 아, 좋네요, 좋네요.
웹툰 많이 봤습니다. 이게 그 웹툰 방송 중단하기 전에는 약간 조금 이제 리뷰할 만한 웹툰은 좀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짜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5개월간 다른 방송하면서 또 쌓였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laughs>
<laughs> 우리나라가 웹툰 종주국이더라고요.
아우, 그럼요, 그럼요. 이게 네,
미국에도 웹툰을 만들어 놓고 일본에 가서도 웹툰 만들어 놓은 게 네이버랑 카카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컨텐츠의 특성상 꾸준하게 새로운 컨텐츠가 계속 유입이 되는 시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리뷰할 것도 역시 무궁무진하지 않나.
네. 아, 진짜. 맞아요.
게다가 뭐 웹툰뿐만 아니라 뭐 가끔 제가 보는 뭐 만화, 뭐 단행본으로 나오는 그런 만화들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것까지 합치면은 무리 없이 계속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사실 5개월 만에 돌아오는 거다 보니까 좀 고민이 많았어요.
네.
뭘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나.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냥 요즘 들어서 제일 재밌게 보고 있는 거를 하면 되겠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확실하지 않나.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런 작품으로 가져왔고요. 제목은 도가도 작가의 상남자라는 제 웹툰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도, 가도.
도가도예요. 네, 도가도.
거꾸로 해도 도가도.
그렇죠. 거꾸로 해도 도가도.
오케이.
당연히 필명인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2020년 7월 말부터 지금까지 연재 중인 네이버 웹툰입니다.
네.
한 50화 내외로 연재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음.
그래서 이 도가도 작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좀 웹툰 경력이 되신 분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한 2000년대 중반, 중후반, 2006년, 9년 그때쯤부터 다양한 플랫폼에서 꾸준히 연재를 해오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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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과거에는 이게 만화라고 하면은 신문 연재 만화가 되게 많았잖아요. 특히 스포츠 신문이라든지 혹은 뭐 스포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성인극화. 네.
혹은 뭐 그게 인터넷으로 넘어오면서도 인터넷에서도 그런 스포츠 신문 페이지에서 연재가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약간 그런 쪽에서 연재를 하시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좀 정확한 정보, 뭐 인터뷰나 이런 자료가 없어가지고 찾긴 어렵지만 그동안 그려오신 작품과 플랫폼을 보면은 약간 그런 성인물 혹은 액션물 이런 것들을 주로 그리시던 작가로 추정이 됩니다.
음. 네. 음. 네. 음.
근데 이분이 약간 그렇다고 해서 흔히 얘기하는 완전한 성인 만화가냐? 또 그건 아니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분이 좀 특이한 경력이 프랑스에서 만화를 출간하신 경력이 있어요.
어.
그런 성인 극화가 아니라 되게 엄청나게 수준이 높은 그래픽 노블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그래픽 노블을 프랑스에서 출간하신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아마도 한국에서는 출판사를 찾지 못해가지고 프랑스 쪽에서 통해가지고 출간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그 스올이라는 약간 제목인데, 네네, 정확한 내용이나 뭐 그런 거는 찾지 못했습니다.
오. 그 그래픽 노블은 뭐예요? 스올? 오케이.
어쨌든 굉장히 수준 높은 그래픽 노블이다라는 정보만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네.
굉장히 어쨌든 그림 면에서는 실력이 있으신 그런 분이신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음.
뭐 사진이라든지 본명이라든지 나이라든지 그런 게 공개된 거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음. 오.
네, 그래서 뭔가 네네, 미상이십니다.
또 이제 미상이시군요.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웹툰 플랫폼의 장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익명의 뒤에서 약간 본인의 하고 싶은 그런 작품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될 수도 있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도가도 작가의 상남자라는 작품은 사실 원작이 있어요.
네.
웹소설 원작의 작품입니다.
아.
요즘 웹툰에 저는 트렌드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근 한 6개월간, 6개월 한 1년간에 걸쳐서 그런 웹소설에서 좀 잘 나가던 작품들, 이것들이 웹툰 시장으로 넘어와가지고 웹툰화되는 경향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요일별로 웹툰이 있긴 하지만 요일별로 상위권에 있는 웹툰 중에 하나는 꼭 이렇게 웹소설이 원작인 웹툰이 많습니다.
음.
네, 좀 이거는 좀 양날의 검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좀 이 얘기는 좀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네.
이 원작도 역시 제목이 상남자고요.
네.
김태궁 작가분이 쓰신 작품입니다.
네.
웹소설은.
음.
그래서 총 874화로 완결이 되셨고요.
어.
근데 저는 잘 이걸 몰랐는데 웹소설은 아무래도 웹툰보다는 이게 좀 호흡이 빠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웹툰은 일주일에 한 번 연재라고 하면은 웹소설은 뭐 거의 매일 연재가 되는 식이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뭐 874화긴 하지만 연재 기간은 한 1년 10개월 정도? 그러니까 거의 뭐 하루에 몇 번을 업로드 하셨을 수도 있는 거죠.
음.
두 화를 업로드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네요. 음.
소개 멘트는 이렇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최고의 샐러리맨 한유현, 모든 것을 잃고 회귀하여 삶을 재설계하다.
음. 어. 어.
제목에 많은 게 드러나 있어요.
네.
일단 샐러리맨의 이야기고 삶을 회귀하여 다시 살아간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일종의 판타지적인 요소도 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말 그대로 주인공은 한유현이고요. 이 사람은 샐러리맨 출신인데 약간 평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이미 40대의 나이에 한성전자, 약간 그 삼성전자를 따온 것 같아요.
네. 음. 음.
제 생각엔.
네.
국내 뭐 굴지의 대기업 그런 전자회사의 CEO까지 올라간 인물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신화적인 인물인 거죠.
네.
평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사장까지 간 거죠.
음.
근데 사장이 딱 된 날에 굉장히 행복해야 될 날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그날 아내는 이별 통보를 하고, 그리고 그날 입사 동기는 자살을 합니다.
음. 음.
그 입사 동기는 왜 자살을 하냐?
네.
그 한유연이 사장까지 가는 과정에서 손에 좀 소위 말해서 피를 많이 묻혀요. 구조조정을 해서 막 사람들이 막 깎아 잘라낸다든지.
네.
그래서 외부적인 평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사람이.
네.
성진은 한 인물이지만 그래서 막 언론에서도 굉장히 많이 공격을 당하고 내부적으로도 아, 저 사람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자기가 뭐 명예나 지위는 명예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지위는 얻었지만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속빈강적인 거죠. 뭔가 자기는 그렇게 꿈을 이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변에는 사람도 없고 사실 뭐 거의 뭐 이게 사장이 있고 또 회장이 있잖아요. 그룹 회장의 거의 약간 노예 같은 존재예요. 이 한유연이라는 이 한성전자 사장은. 그래서 그러니까 삶의 회의가 현타가 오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방금 말한 그 입사 동기의 장례식에 갔다 오다가 갑자기 바에 들어갑니다.
네.
술을 한잔 하려고. 그래서 그 뭔가 바가 이상해요. 근데 좀 바가 이상해서 거기서 바에서 술을 한 잔을 마시는데 그러면서 아, 내가 돌아가고 싶다 라고 하면 생각을 하면서 잠이 듭니다.
네.
근데 일어나 보니까 40대가 아닌 20대 중반의 한유연으로 돌아와 있는 거죠.
오.
네. 그래서 20대 중반 딱 어느 시점으로 돌아와 있냐면은 그 한성전자 거기에 면접을 보던 시절, 그 20대에 굉장히 촉망받던 초롱초롱한 젊은이 한유연으로 돌아와 있는 거죠.
네.
딱 정신이 드니까 옆에는 또 그 자살한 입사 동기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붙잡고 반가워하죠.
네.
원래는 친했었는데 아마 이건 예상이지만 친했었는데 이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게 아무래도 뭐 회사 내 정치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밀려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친구도 없고 그냥 본인 혼자 올라간 거죠.
네. 네.
약간 그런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어리둥절하죠. 이게 꿈인가? 꿈인가? 근데 이제 깨닫습니다. 아, 이게 현실이구나. 그래서 아, 나한테 정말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졌구나. 그래서 이번 삶은 그 내가 약간 이전의 삶, 사장까지 막 이렇게 피도 눈물도 없이 갔던 그런 삶과 다르게 살아가야 되겠다고 다짐을 하는 거죠. 이제. 근데 이번에는 나의 약간 영달이 아닌 주변 사람들을 띄워줄 수 있는 나는 철저히 서포트하는 역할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그렇죠.
타자적인 삶을 살겠다.
그렇게 삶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어쨌든 한 회사의 CEO까지 올랐던 인물이니까 거의 뭐 사회생활에선 정점을 찍은 사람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인간관계라든지 업무라든지 굉장히 능숙합니다.
네.
게다가 이게 전자회사잖아요. 전자회사는 그 기술의 트렌드가 바뀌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한유연은 미래에서 온 사람이니까 정확히 기술의 트렌드가 어느 쪽으로 끌고 갈지 이렇게 진행이 될지 다 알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는 이제 2020년에서 1900은 아니네요.
네.
2007년도로 한 뭐 20년 전으로 지금 2020 몇 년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40대가 됐을 때는 어쨌든 2007년으로 돌아온 상태인데 이때는 어떤 시대냐면은 한창 PDA 폰이 유행하던 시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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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PDA는 아무도 안 쓰죠.
음.
PDA 아시죠?
안 쓰죠.
그 약간 좀 두꺼운 폰인데 약간 그 펜 같은 걸로 이렇게 터치할 수 있는.
네, 알죠. 네. 네. 네.
저도 뭐 가져본 적은 없지만 그 당시에 굉장히 혁신이다.
네. 네. 그쵸.
뭐 그런 식으로 이걸로 업무가 다 된다.
그 당시에 제일 많이 쓰셨던 분들이 택배기사분들이 제일 많이 썼던 걸로 기억해요.
그렇죠. 뭐 약간 그런 네.
네.
그래서 PDA 폰이 뭐 근데 뭐 당연히 망하고 스마트폰의 시대로 가잖아요, 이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다 한유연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성전자에 입사를 한 다음에 팀원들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계속, 그러니까 어쨌든 막내잖아요, 실제로는.
네. 음. 음. 네.
그렇지만 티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붙잡아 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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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사수가 그 PDA 폰 때문에 실패를 해가지고 퇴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 사수를 지켜주겠다.
음. 음. 네. 음. 음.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혹은 뭐 가족과의 관계도 좋지 않았는데 그 가족과의 관계도 다시 한번 살려보고, 그런 식으로 약간 잘못된 거를 계속 바로잡아 나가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좋네요. 다시 한번 산다 이런 느낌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아, 환생물.
네네네. 굉장히 흔한 주제죠, 요즘에 특히나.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약간 좀 이 만화를 보다 보면은 좀 미생이 많이 떠올라요.
음.
왜냐하면은 그 회사 생활의 얘기인데, 근데 미생도 굉장히 직장인계 포르노다 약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쨌든 회사 생활 얘기고. 음. 음, 음.
왜 그러냐면은 그 미생의 주인공 이름이 뭐죠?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장그래.
장그래?
네, 미생의 장그래는 사실 장그래 때문에 포르노는 아니고 장그래 주변 인물들, 특히 뭐 상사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듣지만, 이 도가도는 좀 달라요, 결이.
음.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왜냐하면 이 한유연이라는 인물 때문에 이건 직장인 포르노다.
음. 네.
왜냐하면 너무나 약간 소위 말해서 사이다의 사이다의 연속입니다.
음.
그러니까 막
음.
실제로는 뭐 저도 대기업 생활을 해봤지만 뭐 그렇진 않지만 뭐 사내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각을 시키거든요.
음.
그런 에서 뭐 소위 말해서 거기서 살아남는 방법, 혹은 뭐 그런 뭐 PT 같은 걸 할 때 킬 뭐 그런 것들 할 때 약간 좀 감탄하면서 보게 됩니다.
음.
아, 이게 사회생활 만렙의 약간 신입사원이구나.
어.
약간 그런 느낌을 보면서 좀 되게 좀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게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음. 음. 네.
근데 솔직히 뭐 이런 거는 뭐 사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MSG죠, 뭐.
예, 그렇지만 우리가 드라마를 보는 것도 그런 MSG 때문에 보는 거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웹툰이지 않나 싶습니다.
인생이 다큐멘터리인데 <laughs> 만화까지 다큐멘터리를 좀 보면 그렇죠.
네. <laughs> 맞습니다. 제가 뭐 얼마 전에 되게 좀 다른 결이지만 인상 깊게 본 그런 글이 있는데, 요즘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가 절찬리에 방영 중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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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보진 않았지만 그게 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네.
아니 그게 말이 되냐? 어떻게 뭐 의사가 이러냐?
네.
너무 드라마다.
음.
그게 싫으면은 넌 다큐 3일을 봐라. <laughs> 드라마는 그래서 드라마인 거다.
그렇죠.
진짜 의사생활 하려면 다큐 3일을 봐야지. 왜 드라마를 보고 있냐.
그렇죠. <laughs> 인생극장 보고 그런 거 봐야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맞는 얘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런 현실에 존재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현실은 아닌 그런 의미로 뭐 영화도 소비가 되는 거고 소설, 뭐 웹툰 다 같은 맥락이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MSG가 들어가야 또 썰도 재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직은 좀 갈 길이 먼 것 같아요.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까? 웹툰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회사에서 상처받으시는 분들. <laughs> 저는 그러니까 회사 생활이 좀 뭐 누구나 힘들겠지만 좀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보면은 약간 좀 아 그래 시원하다 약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또 절대 이게 약간 좀 주의하셔야 될 거는, 혹은 뭐 취직을 하지 않으셨다거나
그렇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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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사 생활을 좀 안 해보신 분들이 이걸 보고 진짜 회사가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렇죠.
마치 미생을 보고 이게 아 회사구나, 이게 상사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처럼 약간 좀 그런 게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뭐 약간 그런 사이다적인 전개 측면에서 분명히 재미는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좋네요, 좋네요. 어디까지 진행됐어요?
아직은 그 PDA 그 연구 단계고요. 지금 이 한유연이라는 그 신입사원이 하려는 일은 이 PDA가 사실 어차피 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약간 사내 정치에서 굉장히 막 꼼수를 쓰려는 그런 애한테 넘겨버리고 자기는 스마트폰에 원료를 만들어 보겠다.
음, 음,
약간 그 뭐라고 하죠?
어,
풀터치폰. 네, 2007년 하면은 사실 풀터치폰이 나왔을 때도 아니에요.
어, 어, 어.
생각을 해보면.
2009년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그렇죠.
2000 그림 잘 그린 분들이 다 글을 잘 쓸 수는 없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협업이 된다는 것 자체가 그건 또 하나의 장점이고, 아까 또 이제 단점으로 보자면 이미 성공한 걸 가지고 또 이제 만화로 그려낸다는 건 어떻게 보면 중복이잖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게 제가 다른 작품이지만 그 웹소설이 웹툰화가 된 작품 중에 하나를 웹툰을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웹소설을 봤어요.
네, 네.
웹소설을 1화부터 끝까지 봤는데 그 뒤부터 웹툰을 안 보게 되더라고요.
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굳이 이제 또 전개가 되는 거를 다 알고 볼 필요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음, 음. 거의 뭐 시각화만 해놓는 거니까 스토리는 다 똑같고 대사도 다 똑같을 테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미생도 마찬가지지만 이것도 드라마로 만들면은 어쨌든 구현이 충분히 될 것 같고 또 재밌는 소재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일주일 전에 이것도 드라마가 추진 중이다 라는 기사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
네.
좋네요, 좋네요. 뭐 드라마로 나오면 또 한번 또 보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럴 만한 작품인 것 같아요.
그렇,
실제로 드라마화가 되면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약간 요즘 웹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대 혹은 20대 20대 초반 약간 이 주 소비층인데, 이 상남자는 그들이 주 소비층이 절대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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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이거는 무조건 20대 후반 30대 이상이 보면은 충분히 재밌을 만한 약간 좀 그런 느낌 나요.
아, 그렇죠. 음,
아무래도 작가 소개할 때 말씀드렸듯이 그런 성인 만화를 좀 그리시던 분이니까 약간 좀 그런 필이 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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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김성모 만화 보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 낭만.
<laughs>
<laughs> 그 때문에 네, 로우 타일러님이 보시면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
없을 수 없지. 어,
일단은. <laughs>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네.
저도 요새 웹툰 볼 게 없어서 뭐 봐야 되지 이러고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도가도의 뭐라고요?
상남자.
도가도 작가님의 글은 누가 쓰신 거예요?
네, 상남자. 글은 김태궁 작가님입니다.
아, 김태웅 작가님이.
네이버 시리즈에 업로드가 돼 있더라고요. 원래는 그 문피아 채널에서 하신 것 같은데 지금은 네이버 시리즈에도 업로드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좋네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다시 돌아온 웹툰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네.
또 다음 주부터 계속 또 몇 가지 또 생각하고 있는 작품이 있으니까 또 하나하나 또 리뷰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었습니다, 오늘.
네, 그래서 매주 화요일마다 이제 웹툰 방송 팟빵과 팟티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